반갑습니다 여러분, 풍입니다. 여러분들 그 미라 아시죠? 미라. 미라라고 하면 고대 이집트인들이 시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행했던 어떤 방법 중에 하나인데, 이 벌들도 사실 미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어떨 때 이제 미라를 만드냐면요, 이 벌통은 제가 딱 봐도 지금 나무지 않습니까? 다 나무로 만듭니다. 바깥에서 비 오고 햇빛 받으면 이런 뒤쪽 이런 부분이 많이 상합니다. 이제 그래서 뭐 나무가 썩어가지고 여기 빵꾸가 나거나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. 그러면 아예 안에 있는 밀랍 냄새나 뭐 꿀 냄새 같은 것들이 바깥으로 퍼지겠죠. 그럼 이제 주변의 쥐들이 이 냄새를 맡고 아, 먹을 거 있구나 하고 이 벌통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걸 제외하고 이제 야생벌들이라도, 야생벌들은 더 위험하겠죠, 쥐들의 공격에. 근데 또 쥐, 쥐가 들어왔다고 또 그거 또 먹게 놔둘 벌들이 아니겠죠. 벌들은 이제 수천 마리 벌들이 이제 쥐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벌의 공격을 받는 쥐는 어쩔 수 없어요. 그 막 수천 마리가 쥐를 쏘는데 그럼 죽겠죠. 그러면 사체가 이 벌통 내부에 쥐, 벌통 내부에 머물게 되는 겁니다. 그럼 이럴 때 벌들은 이 쥐를 꺼낼 수 있는 능력이 없잖아요. 벌들은 죽이긴 했는데 꺼낼 수는 없어요. 시체를 꺼낼 수 없기 때문에 이럴 때 미라를 이제 만들기 시작합니다. 쥐의 사체가 썩어가지고 이제 생길 냄새나 그리고 이제 죽었을 때 병균이 막 나올 거 아니에요. 그 병균들을 막기 위해서 시체를 미라로 만드는데, 이때 그 미라를 제, 미라를 제작할 때 쓰는 물질이 이제 프로폴리스라는 물질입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양봉 관련된 상품 중에 뭐 꿀이나 화분을 제외하고 제일 많이 들어봤을 이제 상품이 로얄 젤리랑 프로폴리스 이거일 텐데요. 로얄 젤리는 다음에 제가 그 영상을 따로 제작을 해드리고, 오늘은 프로폴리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프로폴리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액체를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. 근데 보통 액체가 아니고요. 이런 검은 색깔 밀랍 같은 이런 고체입니다. 이게 실제로 그 프로폴리스에는 밀랍이 함유가 돼 있어요. 삼분의 일 정도. 그러니까 벌들이 외부 공기나 뭐 물 같은 게 들어올 만한 곳에는 다 프로폴리스를 바릅니다. 보이시죠? 이게 다 프로폴리스입니다. 이렇게 냄새도 조금 나고, 이런 것들을 저희는 모아서 그 주정에 녹인 다음에 추출해내는 게 이제 저희가 아는 프로폴리스입니다. 보통은 이런 망에다가 합니다. 이게 이 망을 덮어 놓으면 벌들이 여기다 프로폴리스를 막 발라요. 여기 이제 공간이 있으니까 계속 여기를 막아야겠다 싶어서, 공기 유입이 있으면은 병균이 들어올까 싶어서 여기를 막는다고 프로폴리스를 바릅니다. 저희는 그거 이 망을 걷어서 그 망을 망에 있는 프로폴리스를 털어낸 다음에 주정에 발효시켜서 추출해내는 해내면 이제 저희가 아는 그런 프로, 프로폴리스가 되는 겁니다.
이제 프로폴리스는 프로와 폴리스의 합성어인데요. 프로는 이제 영어로 앞을 뜻하죠. 앞. 그 다음에 폴리스는 이제 그리스어로 도시를 뜻합니다. 그 두 개를 합쳐서 도시의 앞을 지키는 물질이라서 프로폴리스라고 부른다고 합니다. 벌들은 이 프로폴리스를 나무에서 채취해요. 저희가 나무를 공격하거나 나무의 껍질을 탁 치면 나무에서도 이제 진액이 나오잖아요. 나무에서도 진액이 나오는데 그 진액을 벌들이 빨아와서 자기들 몸에 있는 어떤 물질들과 혼합시켜서 다시 뱉어내는 게 이제 프로폴리스입니다. 이 프로폴리스가 미라를 만들 수 있는 이유는 이 프로폴리스에는 후라노보이드라는 계열의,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하여튼 후라노보이드 계열의 물질들이 뭐 대부분이라고 합니다. 그 물질이 향균력과 살균력이 굉장히 높대요. 그래서 저희가 뭐 프로폴리스를 사용할 때는 뭐 목이 아프다거나 아니면은 치통이 난다거나, 그래서 치약에도 많이 넣죠. 그럴 때 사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벌들이 만약 여기 쥐의 사체나 뭐 다른 족제비의 사체나 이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프로폴리스로 떡으로 만들어서 덮어버리면 이 향균력과 살균력이 작용을 해서 그 아, 벌의 사체가 썩는 것도 더디고 바깥으로 균도 안 나오게 되는 거겠죠. 제가 이제 실제로 쥐 시체를 여기 이어가지고 벌들이 며칠 동안 그 프로폴리스를 덮는 과정을 보여드리면 참 좋겠지만 억지로 그 쥐를 죽여가지고 그 여기다 여을 수는 없으니까 설명으로 대체하는 걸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집트에서 미라를 만들 때 이 프로폴리스를 사용했다는 기록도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뭐 이집트인들은 양봉을 했었습니다. 그건 기록에도 남아 있습니다. 그 칠천 년 전 벽화에 이렇게 남아 있대요. 이 사람들이 미라를 만들 때 이 벌들의 행동에서 뭐 모티브를 땄다 뭐 그런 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사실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은 이제 뭐 벌에 관련된 어 많은 정보들 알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올해부터 또 말벌이 오잖아요. 그 또 말벌 조지는 영상도 볼 수 있을 겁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